일반적인 요로 감염과 성병을 구분을 좀 해야 됩니다. 일반적인 요로 감염은 우리 몸에 존재하는 그런 균들이죠. 항문이나 회음부 이런 데에 존재하는 균들이 비정상적인 상황에서 요도나 방광 이런 통해서 우리 요로계로 상행성으로 전염되는 질병을 말합니다. 이에 반해서 성병이라는 것은 우리 몸에 있지 않는 균들이죠. 그러니까 이런 타인으로부터 옮겨오는 그런 질환을 말하는데요. 그럼 그 타인은 과연 누구한테 왔을까? 또 다른 사람한테 왔겠죠. 어? 이것을 성병이라고 합니다. 보통 여자에서는 일반적으로 요로와 우리 쉽게 말하면 요도와 방광은 성병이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항문이나 질부 이런 부위에서 오는 우리 체내에 있는 세균들이 옮겨가는 상행성 요로 감염이라고 하고요. 다만 남자에서는 요도에 옮겨주는 것이 일반적으로 그러한 상행성 요로 감염들은 흔치 않고 성교에 의해서 전파되는 특정 세균들이 옮겨지는 병입니다. 따라서 남자에게 있어서 요도염은 성병이 맞고요. 여자에게 있어서 요도염은 물론 성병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여자는 그 해부학적인 구조상 상행성 요로 감염이 요도에만 국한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대개 방광까지 가기 때문에 방광염으로 흔히들 알고 있죠. 어, 물론 방광염의 경우도 아주 특별한 경우에는 성교전파성 세균이 있을 수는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도염은 성병이 맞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다만 우리가 아, 물론 남자에게도 요도염이 아주 비특이적으로 일반적인 세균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많은 경우에서 요도염은 성교전파성 세균이기 때문에 성병이다라고 간주를 하는 것이 훨씬 더 맞습니다.